오, 뭐야. 너무 어두운데?
자, 이쪽으로 오세요.
아, 우와, 미쳤다.
나타납니다.
네.
와, 차비님이다.
아, 우와!
<laughs> 버터예요.
어, 조코미!
어, 이거 뭐야?
<laughs> 안녕하세요.
버터 뭐야?
나 버터야.
친구 있어요.
어머, 여기 핫도그에 버터야.
Hi hi.
아, 웃기네.
오케이, 다 모인 것 같으니까 이제 자리 잡을까요?
네.
네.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자면은 이게 뭔가 하나의 이제 제시문을 드릴 거예요. 문제를 드리면은 여러분이 스무고개처럼 예, 아니오로만 대답이 가능한 질문을 저한테 하실 수 있어요.
음.
그 질문들을 통해서 그걸 유추해서 정답을 맞추시면 되는 게임입니다. 좀 쉬운 문제부터 그러면은 한번 해볼까요? 한 여자가 집에 돌아가기 위해서 엘리베이터를 타려다 자신의 남편이 죽은 것을 깨달았다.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 여자는 남편이 엘리베이터를 타는 걸 봤나요?
아니요.
질문.
차비.
엘리베이터가 고장난 게 남편이 죽은 거 관련이 있어?
네.
음.
남편의 시체는 엘리베이터 안에 있었나요?
아니요.
어?
어?
남편의 시체는 집에 있었나요?
네.
어?
어, 근데 엘리베이터 타고 어떻게 알았지?
설백?
어떻게
엘레, 엘레.
음.
남편이 죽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히 알아? 너가 죽였지? 범인 연초봅 너지? 너지!
나, 난가?
살인마.
질문.
응.
남편은 타살인가요?
아니요.
그 도움이 될 만한 걸 하겠습니다.
네.
네.
혹시 건물이 정전이 됐나요?
네.
아, 남편에게 지병이 있었나요?
오.
네.
정답. 그러니까 남편이 호흡기를 끼고 있는데 그런 거 비슷하고 끼고 있는데 정전돼서 사망한 거.
어, 정답입니다.
어,
그렇지.
호흡기?
무섭다.
어, 이- 아예 틀리지만 않으면은 웬만하면 정답으로 인정을 해드려요.
어.
심장병이 있었던 남편, 심장 집안에서 그런 의료기구에 의존해서 살고 있었습니다.
음.
근데 아내가 이제 잠깐 밖에
음.
어.
나갔다 온 사이 아파트 전체가 정전되어서 엘리베이터가 멈춰 있었고 아내는 정전으로 멈춘 엘리베이터를 보고 남편이 죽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음. 음.
어.
어, 부모님과 함께 사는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그 소녀의 부모님은 굉장히 자주 외출을 하셨고 외출할 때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음.
절대로 지하실 문은 열면 안 된다. 소녀의 생일이던 어느 날 소녀는 또 집에 혼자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부모님은 외출을 하시면서 절대로 지하실 문을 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소녀는 너무 궁금했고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지하실 문을 열어보고 말았습니다. 지하실 문을 열어본 소녀는 너무 충격을 받은 나머지 실어증에 <laughs> 걸리게 될 정도로 정신적인 충격을 받았습니다.
정도로?
어.
지하실에서 소녀가 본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오.
질문. 부모님은 살인범인가요?
아니요?
지하실에서 생명체를 봤나요?
네.
지하에 있는 생명체가 사람인가요?
네.
질문.
지하실?
가족이 더 있었나요? 가족 구성원이?
오...
부모님 말고?
네.
질문.
오.
소녀는 외출을 못했어?
네.
왜냐면 부모님, 아.
나은이.
소녀에게는 불치병이 걸려 있었나요? 몸이 약하다거나 집에서만 있을 수 있는.
네.
아.
오.
정답, 라푼젤!
응? 머리가 빨리 자라는 게.
네.
정답, 라푼젤! <laughs>
지하실에 갇힌 사람은 그 가족과 피가 이어져 있나요?
네. 네.
지하실에 생명체는 단 한 번도 지하실 나간 적 없나요?
아니요.
질문.
나간 적이 있다고?
음, 공파.
방에 있던 인간이라고 했으니까 그 사람은 뭐 닫혀 있었나요?
아니요. 여기서 제가 조금 살짝 얘 헷갈리는 쪽으로 빠지는 것 같아서 힌트를 하나를 드릴게요. 지하실에 있었던 생명체는 한 명이 아니에요.
어, 와.
지하실에 있는 사람들도 몸이 병약했나요?
음. 아니요.
신체에 문제가 있다던가?
정답! 자유롭게 못 돌아다녔고 지하실에 있는 사람들은 지하실 나갈 수 있었으면 반대 아니야? 이게 주인공이 오히려 지상층에 갇혀있는 거고 그래서 거기서 지내다가 지하실을 내려가지 말라고 한 게 그 혈육이라고 했으니까 그냥 가족들이랑 있었거나 한 거를 얘가 몰랐던 거지. 얘는 그냥
음...
갇혀 살았던 거지.
어, 갇혀 살았으니까.
정답.
어!
와.
역으로 갇혀 살았던 거네.
그러니까 역으로 라푼젤이었던 거임.
어, 소녀가 지하실 문을 열고 보게 된 것은 평범한 가정집, 거실, 부엌 그리고 자신을 제외한 화목한 가족의 모습이었습니다.
아,
어, 진짜 라푼젤이었잖아.
선천적으로 장애를 가지고 있었던 소녀를 부모님이 부끄러워해서 위에 가둬두고 키운 거예요.
어,
한 남성이 주차장에 있던 아이에게 위험하다고 얘기를 하고 죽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질문, 타살인가요?
아닙니다.
질문, 자연사인가요?
아닙니다.
그럼 사고사인가요?
사고사는 아니죠. 자살이었죠. 네.
어, 자살?
정답.
아.
주차장에서 주인공이 자살하려고 브레이크를 뽑고 딱 내리막길 탕 가는데 애가 있어가지고 조심해 이러고.
<laughs> 맞아, 저런 줄 알았는데.
응.
어, 얼추 비슷해요. 근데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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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나갔어요.
질문. 아,
네.
질문. 남자가 차에 타고 있었나요?
아니요.
남자는 차에 치여 죽었나요?
아니요.
질문.
네.
지하 주차장인가요?
아닙니다.
정답.
이거 알겠다.
주인공이 지- 주차장에서 분신 자살을 하기 위해서 주변에 기름칠을 막 하고 자기한테도 하고 이제 불을 붙이려는데 꼬마가 주위에 있어가지고 비키라고 한 거 아닌가요?
아, 이거는-
얼추 비슷한데 죽은 방법이 달라요.
정답.
아까 아까도 그거지.
아이한테 위험을 피한 거네.
어,
정답.
네. 네.
남자가 투신 자살을 했는데 밑에 애가 있어서 비키라고 하고 떨어져 죽은 거야.
어, 맞아요. 정확합니다.
오.
오.
호호.
누나 진짜 사이코패스야.
어떻게 알았어?
이걸 어떻게
왜 나은이가 말한 거는 어가 누구 어떻게 뭘 불 붙인 거 아니고 하나씩 소거하다가 어 나은이가 운이
주차장에서 누구 밀었어? 그 아이는 어떻게 했어?
아무것도 몰라요.
없었네.
그 아이도 죽였어?
아니야, 아무것도 몰라요.
용의자로 설마 그 아이가 아까 전에 그 방 안에 지하에 가뒀던 그, 그 아이?
아니, 뭐라는 거야.
돈이었네.
여기까지 하시는 건가요, 다들?
그렇게 합시다.
할까요?
네.
여기까지 할까요?
네. <laughs> 우와, 눈도 움직이네.
그 그려서 하는 게 있고 그냥 준비된 게 있거든요.
우와, 웃음도 해.
어, 그래서 하는 걸로 갈까요?
우와, 우와, 시, 우와, 신기하다.
그려서 하는 걸로 할까요?
아무도 관심이 없어.
근데 표정이 너무 예쁘다.
좋아요.
저는 내일 일정 때문에 먼저 가보겠습니다.
고차비가 죽였어.
수고, 수고.
고차비가 죽였어. 봐봐, 도망치는 것 봐. 고차비가 죽였어.
아, 그럴 리가.
차비 안녕.
수고, 수고.
다음에 또 놀아.
다음에 또 놀아. 바이바이.
수고링 수고링.
야.
음.
고맙습니다.